아, 짜증나. 살이 많이 쪄 보이나 봐요, 여러분. 가끔가다 댓글에 60kg가 넘어 보인다고 막 그래갖고 제가 옷을 입은 상태인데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자, 이게 빨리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, 지워졌네. 아이씨, 어떻게 보여드리지? 아, 셀카봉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다. 제가 평소 때 57.6? 57.5? 그렇게 나가는데 옷을 입은 상태이긴 한데 58.1. 저 피부 회복이 굉장히 빠른가 봐요. 어저께 리쥬란 맞은 건데 괜찮아요. 저 평소 때 버닝 먹고, 라이브 하기 전에 버닝 먹고, 그다음 평소 때 빼빼 주스는 물처럼 먹고, 그 빼빼 주스랑 마법의 차랑 이렇게 섞어서 먹거든요. 거기다 리턴 백옥, 피부 때문에 리턴 백옥이라고 그랬고, 얼굴 그 먹는 글루타치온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다다음 주 오픈하는데 그거 빼빼 주스에다가 하루에 하나씩 타 먹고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빼빼 샷 먹고. 솔직히 제 나이 때는 나이살이라는 게 있어갖고 살 빼기가 너무 힘들어요. 제가 밤마다 라이브 하면서 먹방을 안 했으면 몸무게가 한 55kg까지 빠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저 라이브 또 엄청 먹잖아요. 솔직한 얘기로. 먹어달라는 것도 엄청 많아요. 막 사람들 들어와갖고. 그런데도 그냥 이 상태로 유지를 하는 거 보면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밤마다 10시 넘어서 엄청 먹는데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게 진짜 효과를 보는 것 같고, 요번에 피 검사를 했는데 피도 굉장히 좋대요. 애사비를 먹어서 그런지 피도 깨끗하고, 물론 이거 빼빼 주스하고 빼빼샷 이런 데에도 애사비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서 같이 이렇게 up하니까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제 나이 정도 되니까 이게 조금만 방심하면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거예요. 그냥 순식간에 확 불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무게가 60kg대가 넘어섰거든요. 이게 습관처럼 길러지니까 이게 더 이상 살도 안 찌고, 빡세게 운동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훌라후프 정도밖에 안 하는데 그렇게 이렇게 유지를 하니까, 아, 출근하기 싫다. 수면 마취 후유증인가 내 차를 <laughs> 못 알아봐. <laughs> 출근을 했는데 손님이 또 없어요. 어저께 이거 리쥬란 맞아갖고 얼굴이 엠보싱이야. 지은이 엄마가 밥 먹으러 오래요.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체기도 있고 속이 울렁울렁대고 어저께 그 마취 때문에 그런가? 늙었나 봐. 진짜 이럴 때는 늙었다는 게 확 느껴져. 자기야 사랑인 걸 이젠 알았니? 애들아. 쭈꾸미?
빈동이네 동네에서 하는 데인데 체인점인가 봐. 근데 되게 맛있어.
뭐만 채스러운 내가 묻히는데.
월요일에 해먹게.
오늘 매장 안 나오려다가 이따가 5시 에르띠 사장님도 오기로 했고, 또 아는 언니가 또 화장품 가지고 오기로 했고. 이쪽 눈에 주사를 놔갖고 이쪽 눈이 너무 부었어요. 오늘 쉬려고 했는데 이따가 에르띠 사장님하고 미팅이 있어서 나왔어요. 어저께 리쥬란 힐러 이거 맞고 나서 바늘 자국이 좀 있어서, 근데 심하지 않네요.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아프더라. 여기는 멍들었어. 커버 잘 된다.
유분기만 정리를 해줍니다. 삼각존 그려주고, 애교살 그려주고, 눈썹 그려주고, 아이라이너 그려주고. 응? 아이라이너가 정말 중요한 게 이 짝짝이 눈이 조금 맞춰지는 것 같죠? 이쪽은 좀 두껍게 그렸거든요. 정말 대충 하는 거예요. 애교살 펜슬 해주고 이 정도만 해도 괜찮죠? 아, 전화 장난 전화 같아. 아니, 요새 장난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. 아, 짜증나. 여보세요? 꼬마애인데 잘못 걸었대요. 아, 요새 학생애들이, 그러니까 꼬마애들이 장난 전화를 잘 하더라고요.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좋아서 그런 거는 이해는 하는데 영업 장소인데 자꾸 장난 전화 같은 거 하면 한두 사람이 아니니까 이게 좀 스트레스가 좀 오더라고요. 이게 어쩔 때는 하루에 한 20명 정도가 찾아올 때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아, 이게 제가 좀 이 매장을 하는 이유가 솔직히 제가 본업이고 이거를 버리기 싫어서 이제 하기는 하는데 이게 너무 많이 찾아오면은 제가 감당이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영상 속에서 지은이한테도 이렇게 친이모처럼 잘해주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아이들은 친근하고 막 이러니까 그냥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막 여러 명이서 막 그렇게 갑자기 우르르르 그러면은 아, 좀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보다시피 제가 눈 성형을 해갖고 눈 케어 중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이기도 싫은 거예요. 물론 영상을 제가 찍기는 하는데 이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면을 하면 뭐 이모 진짜로 보니까 되게 예뻐요 그런 얘기는 하지만 메이크업을 좀 해놨을 때 좀 찾아보면 괜찮은데 저도 이제 여자인지라 이제 사람인지라 아침에 막 부시시 해갖고 눈도 탱탱 부어갖고 그렇게 찾아오면은 아, 그 모습이 너무 보이기 싫어서 쌍꺼풀 이거 한 달만 더 케어하면은 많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오더라도 그때 오세요. 사랑합니다.